이제 여름 휴가도 얼마 남지 않았고 캠핑 떠나는 분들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요. 어, 자동차에 뭐 여러 가지 많이 챙기고 기본적으로 뭐 텐트 같은 것도 챙길 것이고요. 아이스박스도 하나 챙기죠. 여기에다가 수박도 넣고 요리할 재료들도 넣고 뭐 이것저것 다 챙겨가다 보면 집에 있는 물건들 다 거들내게 다 가져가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드는데요. 그런데 아이스박스는 일정 시간이 지나면은 내부 온도가 올라갑니다. 여기에다가 빨리 얼음을 투입을 해서, 어, 온도를 낮춰줘야 하는데요. 이게 상당히 귀찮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어, 이것 말고 아예 냉장고를 통째로 챙겨가면 어떨까 싶은 생각에서, 어, 그 좋은 제품 하나가 있어서, 어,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어, 바로 알피쿨 이동식 냉장고인데요. 생긴 외형은 아이스박스와 여행용 캐리어 이 둘을 절반씩 섞어 놓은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손잡이는 삼 단으로 변신이 가능한데 자신이 편한 위치로 이렇게 높이를 조절한 다음에 끌고 갈 수 있습니다. 이 끄는 데는 바퀴가 있기 때문에 어디든 이동이 편하고요. 바퀴의 경우에는, 어, 내마모성 소재를 사용했고 소음도 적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동할 때 좀 더 조용하게 이동할 수 있겠죠. 저는 큐텐에서 구입했는데 옵션 사항에 보면 차량용과 가정용 어댑터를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차량용의 경우에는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모두 지원 가능하고요. 가정용은 이백이십 볼트, 백십 볼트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만약 차량용 배터리가 방전되는 것을 걱정한다면 리튬 배터리를 옵션 사항에서 별도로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게 유용한 게 캠핑장에서 전기가 없을 때 어, 차량 배터리 대신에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 뭐 평행 기능, 과압 보호, 과충 보호, 가방 보호 여러 가지 안전장치가 마련되어 있어 가지고, 어, 쓸 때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 그런 조건이 갖춰져 있습니다. 저는 배터리는 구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어댑터만으로 자동차에 연결해서 사용하면 캠핑 용도로는 충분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가졌고요. 아, 그런데 전원 어댑터 연결할 때, 아, 연결 부위가 조금 이렇게 뭐 눌리는 현상? 이런 게 있어서 약간은 불안했는데요. 쓰는 데는 지장이 없었는데 요거는 조금 신경이 쓰인 것 같아요. 알피쿨 이동식 냉장고는 주행 중에 어댑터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 운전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흔들림이 있는데, 어, 완벽한 내진동 설계를 했기 때문에 운행 도중에도 한 사십 도 정도의 경사각에서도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설계를 했다고 하고요. 내부 온도가 사십오 도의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정상적으로 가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 이 부분은, 어, 상당히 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제품은 삼십 리터, 사십 리터, 오십 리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물론 가격이 용량에 따라서 다르겠죠. 그리고 가격 차이가 또 하나 있는 게 옵션에서 엘지 압축기를 선택하느냐 독일 기술 압축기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어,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어, 독일 기술 압축기가 조금 더 저렴하거든요. 우리나라 기술이 이만큼 발전했다는 부분을 여기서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상단에는 낮에도 잘 보이는 시인성 좋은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현재 온도와 배터리 잔량, 어, 모드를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버튼을 이용해서는 온도를 내리거나 올릴 수 있는데 최고 영하 이십 도까지 온도를 내려서 얼음을 얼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이용해서 음식의 요리, 요리를 하거나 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실제 어느 정도 빨리 원하는 온도로 내려갈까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아, 영하 한 이 도에서 삼 도 정도 해뒀더니 두 시간 정도에서 세 시간 정도면 내려가더라고요. 물론 그 온도에서는 얼지는 않아요. 아, 그리고 이십 도 정도로 해놓으면 좀 더 시간은 걸리겠지만 어찌되었건 저는 한 십 도까지 해뒀더니, 어, 넣어뒀던 생수가 얼어버렸습니다. 어, 이 정도면 뭐 아이스박스하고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꼭 캠핑에 필요한 제품이 아닐까 싶은 생각을 가지게 되었어요. 알피쿨 이동식 냉장고의 덮개는 열 때 좀 빡빡하게 열립니다. 아무래도 내부에 있는 냉기가 빠져나오지 않도록 그렇게 고무 패킹을 해뒀기 때문에 아, 그런 것도 있겠지만 좀 이렇게 빡빡하게 열린다는 거, 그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선택한 삼십 리터 안에는 뭘 얼마나 넣을 수 있을까 용량이 궁금할 텐데요. 캔콜라 서른세 개, 오백오십 밀리리터 생수 열네 개, 그리고 칠백오십 밀리리터 와인이 여섯 개가 들어갑니다. 가장 큰 오십 리터에는 캔콜라 오십이 개, 오백오십 밀리리터 생수 스물아홉 개, 어, 칠백오십 밀리리터 와인 아홉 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안쪽에 보면 이렇게 돌려서 여는, 어, 배수구가 있습니다. 이것을 열어서 물 청소를 할 수 있는데요. 캠핑 갔다 오면 아무래도 음식물 같은 게 이 안에 왔다 갔다 해서 좀 지저분해지는데 이거를 물 청소로 깔끔하게 치울 수 있다는 것도 하나의 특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동식 냉장고의 경우 소음 걱정을 하는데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뭐 숙면을 방해할 정도도 아니고 적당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잠을 방해하는 수준이 아니라는 거, 그거는 알려드릴게요. 제품의 모든 컨트롤은 어플을 이용해서도 가능합니다. 온도의 조절이라든지 모드의 전환 뭐 이런 거 다 가능한데요. 이런 점은 어, 분명히 편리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알피쿨 이동식 냉장고를 살펴봤는데요. 어, 캠핑을 갈 때 다양한 요리 재료들을 챙겨가는 분들은 하나 꼭 필요하지 않을까 싶고요. 낚시하는 분들의 경우 에, 잡았던 생선을 보관하는 용도로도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 도씨 정도로 유지해야 되는 모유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보관하면 좋을 것 같고요. 와인이나 약품, 뭐 과일, 뭐 생선, 다 음료수 이런 거 다 보관할 수 있으니까 대가족이 동시에 캠핑을 떠나는 경우라면 꼭 하나 장만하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